어, 안녕하세요. 랜타디 클릭콩입니다. 리제로의 삼 점 이 버전이고요. 가볼게요. 어, 그리고 영상이 마음에 드신다면 좋아요와 구독, 구독 부탁드리고요. 그 다음에 어, 지난번에 <laughs> 뭐 조금 그 마이크, 아니 프로그램, 녹화 프로그램이 조금 문제가 있어가지고, 문제가 있던 건 아니고 지 혼자서 설정해 놓은 게 날라가갖고 <laughs> 목소리가 녹화가 안 됐었는데, 어, 양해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, 그 다음 댓글 보고 진짜 빵 터졌거든요. <laughs> 응원도 많이 받았고, 어, 더 열심히 해볼게요. 천팔백, 육백 남았죠? 오케이. 울트라, 스카웃, 레이스, 뮤탈. 일단 다섯 개고요. 아니구나. 여섯, 아, 다섯 개. <laughs> 마린, 벌처, 히드라. 어, 마린, 벌처, 히드라 세 개. 일 개 돌렸죠? 오케이. 마린, 벌처, 히드라. 어우, 쿨 제대로. <laughs> 너무 좋고. 레이스, 울트라. 일단 레이스 세 개 합치고, 아칸. 사 라운드 빡셀 것 같은데요. 일단 드라군 이 업 미리 눌러놓고, 일단 그래도 드라군 두 개 있긴 하니까, 아니다, 울트라랑 스카웃 있어서 괜찮겠다. 드라군 세 개, 드라군 네 개, 요건 한번 합치고, 음, 스카웃도 이 업 누르고 울트라 이 업 줄게요. <laughs> 이거 안 합쳤으면, 드라군 안 합쳤으면은 업글 안 줘도 됐을 것 같긴 한데, 그래도 남고 나쁘지 않죠. 하나, 일 개 바로 돌리고, 다섯 개, 여섯 개, 일곱 개. 아! <laughs> 약팔라 그랬는데. 뮤탈, 여고, 오케이. 지금 뭐 없죠? 드라군 세 개, 그 다음에 벌처 하나. 음, 아, 마린 없네요. 마린. 마린 하나면 되죠? 약팔라 그랬는데 갑자기 그남그녀가 되면서 <laughs> 지금 편식으로 가는 게 더 나을 것 같아요. 벌처 세 개. 욜로 합치고 스카웃. 하, 육 라운드. 한 번, 두 번. 근데 매직이 좀 그래서 음, 이거 그냥 편식 기다릴게요. <laughs> Vulture, 뮤탈. 아, 합치고 싶, 합칠까? 칠 라운드. <laughs> 참, 일곱 개여서 합칠 수도 없고 답답하네요. 게임은 진행이 안 되고. Marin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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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wraith, marine. <laughs> 세 개, 세 개. 스카웃 세 개죠? 좋은 거? 아, 촉수라. 음, 나쁘진 않은데
레그나소가 달릴 준비를
이 게임이 먹기에는 화력이 좀 부족한 레어죠?
미네랄이 부족합니다. 미네랄이 부족합니다. 미네랄이 부족합니다.
히드라.
미네랄이 부족합니다.
아, 이 게임 먹고 싶다. <laughs> 어? 이 게임이신가? <clears throat> 일 게임이었고요. 아, 안 준다. 악한 세 개. 제발. 오! 일단 이거는, 아, 근데 촉수 두 개? Dragoon 세 개. 파벳. 아, 근데 촉수에 그때 한번 데인 적이 있어가지고. <laughs> 왜 이렇게 무섭죠? 일단은 촉수 십업은 맞고요. 일단 이거 막아야 되니까. 음, 이거 그냥 요거 사백 원까지 기다릴게요. 어차피 여기까지 왔는데. 아, 근데 진짜 마린들 <laughs> 너무 안 나오는데?
미네랄이 부족합니다.
Marine, marine, marine. 와, 딱 붙이고, 히드라 세 개 붙이고, 파벳. 아, 애들 매직, 매직도 너무 이상하게 나오는데? 일단 이거 파벳 십업 주고, 그 다음에 요 정도면 될 것 같긴 한데, 요거 촉수를 십이까지 주고 요번에 일, 이 가볼게요. 설마. 그래도 파벳 두 개 십업도 인데. 아, 된다, 된다. <laughs> 아, 오케이. 마린님? 아, 진짜 마린 어디 갔어요? <laughs> 야, 붙이고 세 개죠. 붙이고 몇 편 먼저 하겠는데? 매직스카웃 세 개죠. 붙이고 Devourer, 울트라는 다섯 개, 두 개 남았고, Dragoon 세 개, 탱크, 레이스 세 개죠. 여고, 뮤탈, 스카웃 둘, 히드라 둘, Vulture 둘. <laughs> 야, 이렇게 편식 안 되는 것도 오랜만이죠. 이거 Devourer 십 줄게요. 라인 셀 것 같아서. 오케이. 일, 이 확인하고, 그래서 자일했죠?
마린, 마린. 와, 좀 심하다. <laughs> 남고 세 개 치고 골리앗, 벌처도 세 개죠. 남고. 여긴 뭐가 없어서 안 되는 거지? 매직 스카웃, 파베, Defiler. 어, Defiler 하나면은 몇 편도 되는 것 같은데? 일, 이 줄 때 됐거든요? 가비, 뮤탈, 울트라. 와, 울칠 먼저 되게 생겼어. <laughs> 울트라 여섯 개죠? 음, 막아주겠죠? 제발, 세지 마라. 아, 한, 한 두 개. 어? 막나, 막나? 오케이. 일, 이 돌리고. 상개미인가요? 어, 어우, 더블 좋고. 와, 진짜 끝까지 안 준다. <laughs> 레이스. 그래, 언제까지 안 주나 보자. 뮤탈, 히드라, 스카웃 세 개, 남고 세 개죠. 이런 네 개네요. 골리앗 두 개, 히드라, 드라군. <laughs> 울트라나 마린 한 개만. 그 다음에 Defiler 한 개. 야, 어떻게 이렇게 미션이 이렇게 안 되지? <laughs> 깨끗한 거 봐요. 그난그냥 하나 돼 있네. 이럴 줄 알았어요. 그냥 약 팔아버릴걸. 레이스 세 개, 여고, 히드라 세 개, 여고, 여고 치고 드라군 좋구요. 일단 드라군 어플 올려줄게요. <laughs> 야, 십칠 라운드까지 현식이 안 돼. <clears throat> 마린 울트라 이분의 사분의 일이에요. 사분의 일. 벌처. 야, Defiler 남고 세 개. 와, 언럭키가 먼저 돼. <laughs> 야, 심하다. 이거 봐, 진짜 심하다. 다크. 응? 다크도 없긴 없었네요. 요 Defiler 하나면 되고. 여기 삼백 원 있죠? 일, 이 눌러놓고 드라군. 와, 야, 십팔 라 편식 진짜 대박이다. 울칠 안 줘요? 오케이, 몇 편 됐고. 그 다음에 요거 언럭키 됐으니까 붙이고, 저글링 업글 좀 주고요. 어, 울칠 하나 둘 셋 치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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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템플러 이바로 붙이고 다칸 다칸 업글 주고요. 이거 좀 업글 좀 세게 줄게요. 이십, 이십, 아, 이십오까지 줘요 그냥. <laughs> 못 막을 것 같아서.
아, 설마 지금도 못 막나? 이십이. 와, 지금 업글을 얼마나 줬는데. 야, 겨우 막네. <laughs> 이십오 업에 요거 이십삼 업이었어요. 파벳도 있는데. 일단은 삼개미 빨리 각을 보거나, 아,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? 와, 진짜 정신없다. 지고 일단 좀 살아볼게요. 삼개미도 먹어야 되고, 골리앗 합치고, 저글링. 아, 다 쌀걸. 탱크 세 개, defiler, vulture 두 개, dragoon 둘, 레이스 둘, 레이스 합치고, 스카우트 합치고, 매직 스카우트 일, 이. Templar 업글 좀만 줬으면 좋았을 텐데요. 레이스, 탱크 둘, 스카우트, 남고, 파벳, 울트라. 와, 레어 레이스는 한 개가 없네. 파벳 두 개 있고. <laughs> 이거는 그러면 벌드미 모으지 말고 일단 올라가 보죠. 탱크 세 개죠. 붙이고, 골리앗. 어? Vulture? 벌레 탱, 골레, 레이스 있으면 벌레, vulture랑 골리앗 있으면은 다스 되죠? 스카웃, dragoon. 아, 예, 메스카 붙여요. Dragoon 붙이고, 히드라. 일단은 지금 다섯 개. 촉수 붙이죠. 여섯 개. 여섯 개 맞나요? 다섯 개죠. 음, 가디언이랑 마린 필요한 것 같아요. 이거 이치 먼저 하면서 해야 될 것 같은데. Dragoon. Vulture 안 나오나요? 히드라, 울트라, 아칸 세 개, 골리앗, 탱크 둘, 스카웃 합치고, 파벳 네 개. 이십사 라운드죠. 일, 이. 오케이. 벌레, 탱, 골레, 골리앗, 레이스, 레어 레이스 들어갈게요. 어, 다스 됐고요. 이 치각을 봐야 될 것 같은데. Defiler 제발. 아, 저글링 세 개죠.
내가 한량이야.
아니다. 아까 그래도 업글 많이 들어가서 이십칠 업이거든요. 저 이번에 가볼게요 그냥. 어차피 답이 없어서. 이십칠 업에 지금 히드라 노업, 그 다음에 골리앗 이십삼 업 두 개, 다칸 하나 있네요. 어, 이거 다 골리앗 합치죠. 히드라 하나 더. 안 합치는 게 낫으려나? <laughs> 겨우 잡을 것 같은데요. 그렇지.
음, 파벳 다섯 개, 두 개 남았고, 여고, 골리앗, 히드라, 남고, 이거 스카우트 붙일게요. 탱크 세 개, Devourer, Wraith, 여고, Defiler 없고. 음. 아, 게임 왜 이렇게 힘들어? <laughs> 뭐 되는 게 없네요. 일, 이 돌리고, 스카웃, 레이스, 파벳, 오? 파벳 되나? 오케이. 하나, 둘, 셋. 와, 까지 레이스 안 주는 거 봐. 그 다음에 붙일게. 이거 그냥 아칸도 붙여요. 디바로 붙여보고, 다칸, 디파 붙여요. 디바, 촉수. 이십팔 라운드 탱크도 붙여요. <laughs> 미래 같은 거 없어. 마린 오케이. 요러면 가디언 있으면 되죠. 와, 그리고 라인 어떻게든 막네. 삼 게임 돌리고. 그 다음에 이제 다시 재료 모아야 돼요. <laughs> 하, 빡세다. 어, 이십천 년 됐죠? 요러면 어, 좀 아깝긴 한데 요렇게 하고, 제발 라인. 아, 미쳤다 진짜. 삼십칠억 Vulture. 탱크 아까 Defiler를 뽑을 수 있을까요? 매지스카우 삼십일 라 안에. 아, 일단 <clears throat> 레이스 네 개 들어가고요. 하나, 둘, 셋, 네 개. 한 번만 합칠게요. 다칸 세 개 합치고, 오케이. 와, 살았다. 아, 근데 여왕이 있어서 힘들려나? Templar 있긴 있죠. 시민 하나 있고. 이거는 하... <laughs> 진짜 극한인데요. 일, 이, 삼. 이건 업글 탄핵 다 줄게요. 아, 그래도 좀 낮은 것 같은데. 리어 팔고 리버를 뽑을 수 있, 있을까요? 여왕 삼십칠업 두 개 있긴 하고 저글링도 하나 있긴 한데, 하, 라이프 죽을 것 같으면 그냥 중간에 리버 팔아서라도 업글 줄게요. 다칸 어, 막는다, 막는다. 어, 한 번은 버틸 것 같아요. 그러면 어차피 요번에 삼개미 오니까, 와, 그래도 <laughs> 여왕 두 개라고 막는 건가? 와, 이거 이십칠업이라 좀 쎄하다 했는데 요거 한 삼십오까지 요번에 걸로. 오케이. 어, 요 정도 해주고 이제 다시 미션 해볼게요. 할 수 있을지 모르겠다. 오, Defiler. 아칸이랑 탱크 두 개 남았어요. 아니다, 팔죠. 아, 이거 왜 갖고 있었지? 아칸이랑 탱크 뽑, 뽑고 네, Starship 인디 해갖고 그걸로 Reaver epic 하죠. 어, 뭐야, 비선 nice. 사십. 스카웃. 아칸 nice. 탱크 하나. 여고 일, 이, 삼. Vulture 세 개. 파벨 필요 없죠? Wraith 네 개. 스카웃 Marine. 어, life 좋고요. 스카웃 네 개. 오케이. Starship. Dragoon, 아칸, Rare Dragoon. Rare Dragoon하고 Reaver. Rare Dragoon하고 Reaver. 어, 인디 됐죠? 그 다음에 Wraith 스카웃. 스카웃, 매직 스카웃, Rare Wraith, Rare Arbiter. 어, 주작 다 했죠? 그 다음에 뭐 해야 되냐? 나 Reaver epic부터 할게요. 그 다음에 촉수 두 개. 요번에 삼 개미 돌려야 되고. 됐죠? 발키리 Guardian 합치고.
나가 한 명입니다.
하... 까지 안 도와주네. <laughs> 러차 치고 요거 합, 합치고 Wraith 한번 합치고 Zergling 합칠게요. 야마토 두 개. 캐리어 하나 나와야 되거든요. 남고. 그 다음에 뮤탈, Defiler 비선 먹었죠? 바벳 합치고 Zergling, Vulture, Wraith 남고 합치고 Devourer 어, 합칠게요. 그냥 Templar 갖고 있어야 되고 여고 일, 이, 삼. 히드라 지금 몇 라죠? 삼십삼 정도 되는 것 같아요. Dragoon, 파벳, Defiler, Reaver 네 개, Vulture, 닭, Dragoon, Templar 세 개 제발.
어머, 어머, 너 정말 크고 아름답다.
오케이. 아, 촉수, Dragoon, Devourer. 와, 이거 살리나요? <laughs> 와, 진짜 빡셌다. 일, 이, 삼.
아, 됐죠? 그 다음에 드라군이나 붙여버리고 저글링 붙일게요. 지옥불, 먹미, <laughs> 파벳, 아칸, 아비터, 템플러. 이거 아 자리 안 좋은데 붙일게요. 오케이, 미치광이, 디바우러, 가디언. 음, 야마토 가죠? <laughs> 노마토긴 한데 이, 이거를 안 깰 순 없어서. 와, 그래 이거 어떻게 어떻게 <laughs> 살렸네. 어, 삼십팔 라운드. 나 저거 레이스 들어가면 될 것 같고요. 레어 레이스 일, 이, 삼.
강해지는 기분이야.
레어 레이스. 레어 레이스를 여기다 하나, 여기다 하나, 그리고 요, 어, 여기다 하나. <laughs> 오십 원 필요한가요? 아, 편안.
이대로라면 승리할 수 있어.
아, 진짜. <laughs> 야, 이걸 살리네. 백육억. 일, 이, 삼. 상계미 안 오나요? 야, 십팔 라에 편식했죠? <laughs> 백칠억. 상계미 안 오나? 좀 눌러보고 있을게요. 어, 삼개미. 요거는, 어, 돌릴게요, 그냥. <laughs> 어차피 금방 잡아서. 백구억. 야, 진짜 어떻게 깼냐, 이거. <laughs> 클리어. 와. 츠츠. 아, 축하드려요. 와, 진짜 십팔 라 편식하고 나서 어떻게 부랴부랴 업글 엄청나게 몰아가지고 다칸이랑 <laughs> 맞나요? 다칸이랑 저글링이랑 촉수 있어가지고 그거 업글 진짜 주기 싫었는데 꾸역꾸역 주고, 다행히 여왕이 나와서 <laughs> 다행인지 여왕이 나와서 했고, 두 번째 픽 여왕 나와서 그나마 좀 버텼고, 이게 진짜 좋았던 것 같아요. 탄핵 나왔던 게. 그리고 어뜨, 그 다음에 진짜 운이 좋았던 게 아까 요거 알, 이치한답시고 그냥 미션 안에, 미션에 필요한 애들 거 싹 다 합치고 다행히 이치 하, 했잖아요. 그리고 나서 매직을 한 번 더 뽑았어야 됐는데 탱하디가 좀 잘 나와줘갖고 그래서 깬 것 같아요. <laughs> 아, 그래, 꾸역꾸역 깨서 좋긴 하네요. 어, 업글 보여드려야죠.
몇 업이냐? 백구 업에 아마, 야마토 네 개, 레이스 네 개고요. 야마토는 만 육천 정도, 레이스는 삼천육백 정도네요. 그 다음에 여왕 두 개, 삼십칠 업에 칠천칠백, 그 다음에 유령 노업이었고, 탄핵 두 개, 사십일 업에 팔천오백 정도. 네, 캐리어 아마 노업일 거예요. 어, 캐리어 오 업. 그 다음에 지옥불 노업에 이천 정도. <laughs> 진짜 여기 지옥불 나올 때 좀 가뿐 싸긴 했어요. 어, 지금까지 랜타디 클릭콩이었고요. 어, 영상 보시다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상황이랑 시간대 댓글로 남겨주시면 답변 달아드리고요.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, 구독 부탁드릴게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